자, 10월 25일 어깨 운동을 하고 이제 팔 운동을 하였습니다. 먼저 이두 운동, EZ barbell curl, 이제 preacher curl 벤치에서 했고요. EZ bar로 하는 이유 자체는 손목의 안정화 때문이죠. 그래서 항상 발을 꽉 쥐어야 되는데 저는 지금 <laughs> 발을 꽉 쥐지 않고 새끼손가락에 걸어서 최대한 이두에 자극을 주기 위해 이제 좀 집중을 하고 있는 편입니다. 총 3세트 하였고요. 이제 개수는 10개. 저는 10개 하고 바로 무게를 올리는 식으로 해서 10개 이하로 떨어지면 무게를 안 올립니다. 그래서 럭키 넘버는 10개입니다. 항상 기억을 해주시고, 이 같은 이유는 10개 이하로 하실 경우에는 약간 그냥 좀 파워리프팅식으로 들어 올린다는 느낌이라 자극이 많이 안 가요. 그래서 전 10개에서 12개 정도로 거의 모든 운동 자체를 하는 걸 좋아하고, 벤치프레스나 스쿼트, 데드리프트 같은 경우는 10개 이하로도 하긴 하는데 그 외적인 운동은 항상 10개에 맞춥니다. Side lateral raise 같은 경우는 15개 정도에 맞추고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운동 straight barbell curl입니다. 이제 전완근에 많이 무리가 가지 않는 이상은 이제 손목 부상 때문에 잘 하지 않기도 하는데, 손목이 많이 무리가 안 간 선에서는 최고의 이두 운동이 아닐까 싶습니다. 발을 꽉 쥐면 확실히 전완근에 무리가 덜 가요. 자, 그 다음에 이승철 선배님이 항상 하셔가지고 저도 많이 하려고 하는 운동, 이제 cable rope curl입니다. 이제 이두를 팔 옆에서 봤을 때 두껍게 만들어주고, 이제 아래 삼두랑 나눌 수 있게, 팔을 나눌 수 있게끔 만들어줄 수 있는 운동이고요. 지금 <laughs> 저는 너무 짧게 치고 있는데 팔꿈치를 최대한 고정시켜 놓고 짧게 치는 중입니다. 좀 무게를 가볍게 했어야 되는데 펌핑감이 <laughs> 너무 좋아가지고 끝까지 좀 쥐어짜는 경향이 있었어요. 이렇게 세 가지 이두 운동을 하고 이제 3두 운동입니다. Cable, rope, press down. 이제 3두를 정확하게 나눌 수 있게끔 이제 장두, 외측두, 내측두가 정확하게 다 자극이 잘 가는 운동입니다. 그래서 살짝씩 아래로 쳐줘서 이제 장두의 좀 느낌을 많이 끌어내려고 하고 있는 자세입니다.
이제 보셨을 경우에는 밑으로 치기보다는 내 몸 쪽으로 최대한 로프를 밀어 펴주셔야지 끝까지 장두까지 운동이 됩니다. 저는 삼두 같은 경우는 한 4세트에서 5세트까지 하고요. 삼두가 약하기 때문에 좀 세트 수를 많이 늘려서 하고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는 이완시키는 운동, 이제 overhead cable extension입니다. Triceps extension이죠. 자세히 보시면 이완을 시킬 때 팔꿈치가 살짝 위로 들리는 현상을 보실 수가 있는데, 이때 장두가 이완이 돼서 자극을 줄 수 있는 그런 포지션을 만들어줍니다. 왜냐하면 장두 같은 경우는 삼두는 이제 확실히 어깨랑 등 쪽에 이제 붙어 있기 때문에 어깨 쪽을 자극을 줘야지 삼두가 두껍게 아주 자극이 잘 옵니다. 항상 이 점 명심해 주시고 이완을 신경 써줘야 된다는 점, 장두를 발달시키려면. 자, 마지막은 이제 close grip push-up이고요. Close grip push-up을 하시는 분들도 있는 반면에 이제 벤치프레스를 하시는 분들도 있죠. 딥스를 하시는 분들도 있고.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확실히 제일 잘 먹어요, 이제 푸시업 하는 게. 그래서 마무리 운동으로 푸시업이나 요거랑 이어서 lying triceps extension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뿅!